체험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싶은 뉴스가 있어서 박사님이 스크랩을 했어요. 이 뉴스를 먼저 보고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해 볼게요.
네, 혐오 대상으로 여겨지던 곤충이 최근 식품이나 의약, 의약용 소재 등으로 속속 개발되고 있습니다. 영양가가 높은 데다 자기방어 항균 물질이 있기 때문인데요.
경기도가 학교 현장에 식용곤충을 접목하는 실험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강창구 기자입니다.
학교에서 과학이나 영양을 담당하는 교사들이 곤충 사육 농장을 방문했습니다. 귀뚜라미나 밀웜 등을 사육하는 곳입니다. 교사들은 농장주의 설명을 들으며 사육 현장을 꼼꼼히 살펴봅니다. 농장을 둘러본 교사들은 요리사로부터 곤충 요리법을 배우고 국수를 삶는 등 실습도 해봅니다.
국수를 끓여봤는데 국물이 담백하고 어, 고소한 맛이 느껴지면서 어, 멸치 육수 낸 것 같은 그런 맛으로 담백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곤충은 각종 영양소가 풍부해 성장기 학생은 물론 노약자에게도 아주 유용한 영양식이 될 수 있습니다.
환자들이나 그리고 운동하는 선수들, 그리고 소화하기 어려운 그런 나이 드신 어르신들에게도 영양학적으로 굉장히 훌륭한 음식이라는 거.
경기도는 곤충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개선해 학교 현장에 접목하는 방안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영양소가 풍부한 미래 대체 식량입니다. 어린이나 소비자들이 혐오감 없이 친숙하게 먹고 즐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전 시간에 우리가 곤충과 식용곤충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다들 곤충을 먹어볼 용기가 생겼나요? 여기서 곤충을 한 번도 이때까지 안 먹어본 친구가 있으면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 음, 박사님이 보기에는 아닌 것 같아요. 많은 친구들이 손을 들었는데 사실 우리는 일상생활을 하면서 나도 모르게 많은 곤충을 먹고 있어요. 잠잘 때 아 하고 입 벌리고 자는 친구들 있죠? 입 벌리고 자는 친구들은 분명히 자다가 날파리들이 입에 들어갔을 거예요. 나도 모르게 먹었을 거예요. 그렇게 먹는 곤충만 해도 엄청난 수가 된다고 해요. 그리고 우리가 빵하고 밥을 많이 먹잖아요. 빵과 밥은 밀과 쌀로 만들어져 있어요. 쌀과 밀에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작은 곤충들이 많은 알을 낳았을 거예요. 쌀독에서 쌀벌레가 나오면 어 쌀벌레가 어떻게 들어갔지? 이렇게 우리는 생각하지만 사실은 포장되어 있는 쌀에도 쌀벌레의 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온도와 습도가 맞으면 쌀벌레가 부화를 해서 나오는 거예요.
밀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먹는 견과류에도 많은 곤충의 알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딸기 우유 좋아하시죠? 딸기 우유에 그 빨간색을 내는 색소는 곤충의 예쁜 색을 가져와서 만든 색소예요. 딸기 우유뿐만 아니라 선생님이 바르시는 립스틱 있죠? 립스틱에도 빨간색 립스틱 이 색소가 이쁜 곤충의 빨간색 색소를 가져와서 만든 거예요. 그럼 립스틱을 바르면 입술에만 묻어있나요? 입으로 조금 들어가겠죠. 그러면 곤충 성분을 조금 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과 달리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곤충을 조금씩 먹은 거예요. 자, 이제 식용곤충을 먹어볼 용기가 좀 났나요? 위생적이고 안전하고 영양가 많은 식용곤충을 사용해서 식용곤충 요리를 한번 체험해보고, 우리가 식용곤충과 조금만 더 가까워질 수 있다면 식용곤충이 곧 랍스터처럼 될 수도 있고 지구도 건강하게 만들어주고 우리의 미래도 밝게 만들어줄 거예요. 손을 사용해서 식품을 만드는 체험이기 때문에 아직 손을 못 씻은 친구가 있으면 체험 키트에 물티슈를 넣어놨으니까 물티슈로 손을 깨끗하게 닦아줄게요. 그리고 용기를 내서 식용곤충 식품 체험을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박사님이 여러분들이랑 실습을 하기 위해서 아까 강의실에서 여기 식품 공장으로 옮겼어요. 여기는 식용곤충으로 식품을 만드는 공장이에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미래식량 단백질 바 실습을 진행하기 위해서 잠깐 이 공장으로 왔어요. 박사님이랑 함께하는 식용곤충 식품들은 모두 이렇게 안전하고 위생적인 환경에서 제조를 하고 있고 여러분의 실습 재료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 실습 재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기본적으로 물티슈와 장갑이 개인적으로 개별 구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칼, 그리고 틀, 그리고 그릇이 하나 있어요. 그리고 기름, 기름종이가 있고, 그리고 이런 단백질 바를 만들 수 있는 견과류 단백질 바의 어, 재료들이 있어요. 그런 실습을 하기 전에 먼저 물티슈로 손을 닦고, 그리고 장갑을 끼겠어요. 자, 책상 위에 상자를 놓고 책상 위에 쫙 상자를 펴주세요. 상자가 잘 펴져 있으면 그 위에 기름종이를 놓을 거예요. 기름종이를 놓고 기름종이 가운데에 틀을 이렇게 놓을게요. 그리고 틀 옆에 칼을 놓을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준비가 되었으니까 단백질 블록에 들어가는 재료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첫 번째 재료는 무엇이냐면, 자, 아몬드예요. 단백질이 많기로 유명한 견과류죠. 이 단백질 블록의 첫 번째 재료는 아몬드였어요. 아몬드로는 마카롱도 만들죠. 단백질 바의 두 번째 재료는 자, 호두예요. 호두는 굉장히 고소하고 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몸에 좋은 재료예요. 두 번째 재료는 맛있는 호두였어요. 그리고 세 번째 재료를 알아볼게요. 세 번째 재료는 땅콩이에요. 고소한 맛을 내고 단백질 블록에 초코바 같은 맛을 내기 위해서 고소하고 맛있는 땅콩을 준비했어요. 자, 네 번째 재료는 건포도의 일종인데, 건포도 중에서 가장 큰 건포도와 비슷한 맛을 내는 대추 야자예요. 열대지방의 야자수에서 자라는 대추라고 보면 돼요. 굉장히 달콤하고 건포도와 같은 맛을 내요. 그리고 다섯 번째 재료는 콩에서 추출한 단백질이에요. 분리대두 단백질이라고 하는데, 콩은 단백질이 굉장히 많은 식품이죠. 근데 콩에서 나오는 단백질을 초코 맛이 나도록 만들었어요. 우리는 단백질 블록을 만들 거기 때문에 여기에 보이는 단백질이 많은 재료들은 다 쓰는 거예요. 다시 한번 살펴보면 단백질이 많은 견과류 아몬드, 그리고 호두, 그리고 땅콩, 그리고 대추야자, 그리고 코코아 맛 분리대두 단백질, 그리고 마지막으로 식용곤충에서 몸에 좋은 영양소만을 추출한 이 흰 가루가 있어요. 여기에는 곤충은 보이지 않지만 곤충 모양을 모두 없애고 곤충에서 몸에 좋고 지구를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영양소만을 추출한 분말이에요. 자, 이렇게 총 여섯 가지 재료가 들어가는데요. 이 여섯 가지를 모두 섞어야 되는데 여러분은 학교에 섞을 수 있는 믹서기나 분쇄기가 없죠. 그래서 박사님이 모두 잘 분쇄를 해서 이 다섯 가지를 섞어서 보내줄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이 분쇄기는 박사님이 공장에서 사용하는 분쇄기인데 위험하니까 여러분한테는 분쇄하는 과정만 영상으로 보여줄게요. 뚜껑을 열고, 자, 아몬드를 넣고, 그 다음에 호두를 넣고, 그리고 땅콩을 넣고 대추야자도 넣고 그리고 초코맛 콩 단백질도 넣을게요. 벌써부터 굉장히 고소한 냄새가 나고 있어요. 자, 모든 재료를 넣고 뚜껑을 닫았는데 분쇄기를 가동해 볼게요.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양해해 주세요. 아니면 손으로 귀를 막아주세요. 박사님이 지금 딱 십 초 동안 분쇄를 했는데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 굉장히 고소한 냄새가 나네요. 자, 여러분한테 보여줄게요. 아몬드하고 땅콩 냄새가 너무 맛있게 나고 있어요. 좀 전까지 재료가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은 두 개밖에 없네요. 여러분한테는 이렇게 잘 갈아진 다섯 가지 재료가 섞인 이 분말을 보내줄 거예요. 이 분말을 우리는 이 용기에다가 부을 거예요. 그리고 곤충의 영양소를 첨가할 거예요. 그리고 장갑을 낀 손으로 잘 섞어주도록 해요. 아몬드를 넣어서 그런지 마카롱 같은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재료가 잘 섞였으면 여기에 꿀을 넣어줄 거예요. 보통 마트에 파는 단백질 블럭은 방부제나 고정제 같은 합성 원료를 써요. 하지만 저희는 천연으로 방부제나 고정제를 대신하기 위해 꿀을 사용하는 거예요. 꿀을 넣고 또 잘 섞어줄게요.
재료가 잘 섞였으면 이 틀 안에 넣을게요. 완성된 반죽을 넣고 이 작은 봉투에 있는 코코넛 가루, 코코넛 가루를 뿌려줄 거예요. 코코넛 가루를 위에 전부 다 뿌려주세요. 자, 골고루 코코넛 가루가 들어가게 이렇게 해준 다음에 자, 뚜껑으로 덮어서 꼭 눌러줄게요. 단백질 블럭을 꼭 눌러줘야 나중에 자를 때 안 부서져요. 꼭 눌러주세요. 자, 다 눌렀으면 이제 틀을 살짝 들고 위에서 이렇게 눌러줄게요. 단백질 블럭이 나왔죠? 자, 잘 만들어졌는지 한번 볼게요. 이야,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제 각자 하나씩 있는 칼로 단백질 블럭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칼로 앞뒤로 이렇게 잘라야 단백질 블럭이 안 부서져요. 앞뒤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단백질 블럭을 다 잘랐어요. 그러면은 단백질 블럭 위에 마지막으로 아몬드를 올려서 장식을 할 거예요. 아몬드를 예쁘게 올려서 장식을 해주세요. 자, 이제 단백질 블럭이 완성된 것 같아요. 자리를 정돈하고 먹어보기 전에 어떻게 포장을 하는지 알려줄게요. 상자를 보면 이렇게 고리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고리가 있는 부분을 이렇게 꽂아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이렇게 선이 있는 부분은 다 접어주면 돼요. 선이 있는 부분을 다 접어, 접어주고, 자, 이렇게 위에서 잡아준 다음에 옆에 구멍이 있죠? 옆에 구멍으로 이렇게 쏙 빼주면 돼요. 양쪽을 다 빼주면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이것으로 단백질 블럭을 완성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먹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어떤 맛이 나는지.
음. 박사님은 먹어보니까 굉장히 달콤하고 고소해서 땅콩 카라멜과 같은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만든 단백질 블럭은 어떤 맛이 나는지 참 궁금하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맛이 나는지 여러분들이 만든 단백질 바를 한번 먹어보고 또 이렇게 포장을 해가서 집에서 식구들이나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식용곤충 식품도 이렇게 맛있게 그리고 재미있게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다는 것을 다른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것으로 박사님이랑 함께한 식용곤충 수업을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시간이 모두 끝났는데요. 본인이 만든 식용곤충 요리를 먹어보니까 맛이 어떤가요? 처음 먹어보는 친구는 무슨 맛인지도 모를 수도 있고 또 뭐 과자 맛이 난다는 친구도 있고 새우 맛이 난다는 친구도 있고 그럴 것 같아요. 오늘은 첫 시간이기 때문에 간단한 식용곤충 요리를 만들어봤지만 오늘 곤충 체험을 계기로 분명 여러분 중에서 박사님보다 곤충을 더 잘 알고 더 사랑하는 친구가 나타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박사님도 하지 못한 전 세계 누구나 좋아하는 식용곤충 요리를 개발하고 연구하는 곤충학자 아니면 식량학자가 탄생할 거라고 박사님은 믿어요. 여러분이 조금만 용기를 갖고 곤충을 사랑하고 곤충과 가까워진다면 내 몸도 건강해지고 지구도 건강하고 자유롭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미래식량 식용곤충이 아니고 여러분의 영양간식 식용곤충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박사님과 함께 공부한 걸 박사님의 조수가 돼서 가족들이나 친구들한테 곤충은 이런 거야 하면서 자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